일단은 제일 먼저 구독자 700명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은 드래곤로드 위폭, 좀 자주 쓰는 위폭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위폭은 이제 큰 창 매달려 있는 애들이랑 여기까지 맞는 폭, 간판폭. 관계 보다가 야마 탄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셔가지고 여기 오른쪽 별, 쌍별 오른쪽 별 WA 누르고 까시면 이렇게 맞춥니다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 Ultra kill.
여기 이 쌍별이랑 이 건물 여기 사이 가만히 서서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 Double kill.
에임 이렇게 되고 여기 쌍별 이렇게 에임 맞추면 돼요. 이렇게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 Double kill.
이거는 뭐 쉬워가지고 여기 WA.
<laughs> 수류탄 맛 좀 봐라.
다음은 이제 큰 창폭. 여기 딱 오셔가지고 앉으시면은 이렇게 별이 보여요. W 누르면서 던지시면 됩니다.
<laughs> 수류탄 맛 좀 봐라. Double kill.
다음 위폭은 쓰리깡이랑 빨통 이렇게 숨어있는 애들, 요거는 보방 내려가시면 안 되고 올라가서 여기 별 대충 이렇게 맞춰놓고 W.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 Double kill.
오동폭 5mm까지 맞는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맞춰요. 이 선이랑. 그 다음에 여기 에임 두시고 그냥 까시면 됩니다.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 Double kill.
내가 죽다니.
죽고 얘도 필.
멀티킬.
이거 폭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폭은 어깨 똑같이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에임을 여기 그냥 대충 이렇게 맞춰서 까시면 돼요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
가만히 서서 한 번 더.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